팡하. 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제가 사용하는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캠을 킨 이유는 이 위에 있는 댓글 때문에 켰고요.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킬들인 거지 가장 효율적인 것은 아닙니다. 참고하시어서 더 좋은 효율을 찾아내시길 바랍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는 스킬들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사 없는 혼자 사냥, 도사와 1대1 사냥, 도사와 1대1 손컨 사냥, 이렇게 위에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정해놓고 하고 있는데, 이 세 가지 모두가 비슷하긴 하지만 스킬창에 올려놓은 스킬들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스펙이 전부 다 다를 테니까 사용하는 시기와 스펙에 대해서 부가적인 설명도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프리셋 1번과 2번을 혼자 할 때와 도사와 1대1 자동 사냥을 할 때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10초가량 띄워놓고 부가적인 설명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다시피 혼자 사냥할 때와 도사와 함께 사냥할 때 이때 차이는 단 두 가지입니다. 동기여진을 끄고 키고, 그리고 자율갱생을 끄고 키고, 요 두 가지 뿐인데, 혼자 할 때는 동기여진을 끄고 자율갱생을 키고, 그리고 도사랑 1대1 할 때는 동기여진을 키고 자율갱생을 꺼주시면 됩니다. 두 스킬은 비슷하니까 그렇다고 치고, 이제 몇몇 스킬들을 보고 의문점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스킬을 왜 쓰지? 아니면 왜 기원은 안 쓰지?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전사분들의 스펙이 전부 다 다르고 전사에 대한 이해도가 다르니까 이해가 될 정도로 간단한 설명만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사의 공격 스킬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파괴력에 따라 피해가 증가하는 스킬들, 그리고 소모한 체력과 파괴력에 따라서 스킬 데미지가 증가하는 스킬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질 만한 스킬은 파괴력에 따라 피해가 증가되는 스킬들인 영풍진격, 진섬격, 비검술, 타력광풍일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딜이 안 나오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자, 첫 번째는 스킬 레벨이 낮거나 아니면 파괴력이 낮거나. 자, 스킬 레벨은 개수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치고, 자, 기본적으로 파괴력이 보정되어 있지 않는다면 딜이 나오지 않는 스킬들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자기가 환두대도나 99 퀘스트 무기 혹은 그 이하 파괴력을 가진 무기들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만족할 만한 딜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경원비검 정도 혹은 그 이상의 무기를 착용하게 되면 생각보다 효율이 많이 늘어납니다. 하다못해 경원비검만 껴도 돼지굴은 조금 모자라긴 한데 한 토끼굴 정도까지는, 양왕굴 정도까지는 한방사냥이 가능합니다. 타력광풍 같은 스킬이. 아무튼 타력광풍으로 몬스터를 한방에 죽인다든지, 이렇게 진섬격, 비검술 이런 식으로 더 빠른 광역사냥이 가능해집니다. 영풍진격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눌렀을 땐 대상한테 날아가는데 자동사냥 시엔 몬스터에게 붙어서 사용하긴 해요. 이 영풍진격 또한 생각보다 딜이 좀 잘 나오는 편이라 파괴력만 어느 정도 된다면 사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스킬들 밑에 설명에 파괴력에 따라 피해가 증가되는 스킬들은 보유하고 있는 체력과는 상관없이 마나만 있으면 사용하는 스킬들이기 때문에 혼자 할 때 혹은 체력 소모하는 스킬들이 쿨 타임일 때 사용하면 딜 로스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뭐 다음은 동기어진이랑 건곤대나인데 현재 전사는 혼자 사냥하면 물약값이 본전도 힘든 상황이죠. 뭐 동기어진을 사용하지 않고 건곤대나이만 사용한다면 본전치기 정도의 사냥이 가능해지지만 상점에서 구매해야 되는 뭐 금전 물품들 그런 것들 때문에 두 스킬 모두 제외하고 사냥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뭐 그럴 바에 도사와의 사냥을 추천을 드리고, 도사가 없어서 난 혼자 해야 된다 하면은 차라리 찌팟 같은 그런 파티를 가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도사와의 사냥 설정은 오른쪽 상단을 참고해 주세요. 자, 뭐 그렇기 때문에 도사와의 사냥을 통해 하루 동안 돌리면 300에서 한 500만 전 요 정도의 금전을 확보하고 조금 더 많은 경험치 획득과 원하는 재료 파밍을 위해서 혼자서 사냥을 할 땐 건곤대나이만 키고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건곤대나이 끄고 평타와 파괴력 스킬로만 사냥을 한다? 너무 느려서 효율도 안 나오고 뭐 물약 소모는 안 하지만 경손실이 너무 크게 오죠. 그럴 바에 찌팟 가서 던져놓거나 도감작하러 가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기원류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하늘의 기원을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이 하늘의 기원을 사용하면 체력이 3500만큼 회복되긴 합니다. 하지만 조금 띨띨한 AI 덕분에 몬스터한테 가면서 사용하면서 간다든지 전투 중이 아닐 때 사용하면 좋겠지만 꼭 몬스터 앞에 가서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우리가 직접 누르는 것처럼 두 번 연속 윙윙 이런 식으로 사용하지도 않죠. 그래서 저는 이 모션 때문에 딜 로스도 나지만 몬스터 앞에 가서 맞으면서 기원을 쓴다? 기원을 안 쓰느니만도 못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현재 저는 기원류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굳이 사용한다면 동기어진 첨을 쓰고 기원? 자, 동기어진 첨사냥에 대해서도 잠시 후에 설명을 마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은 저의 스킬 세트에 대해서 이렇게 배치한 이유는 이해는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바람 자동 사냥 시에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스킬을 사용하는 것 같아서 배치는 오른쪽부터 우선순위를 정해서 배치를 하긴 했는데, 이 비검수는 여기 첫 번째에 배치도 해보고 나머지를 막 우선순위를 낮추고 이거를 최우선도 해보고 혹시나 보유 마력량 때문에 사용을 안 하나 싶어서 마나 유지량도 높여봤는데 희한하게 썼으면 하는 타이밍이나 쿨 타임이 놀고 있는데도 사용하진 않더라고요. 뭐 이렇게 해놓으니까 중간중간에 사용은 하니까 배치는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유인과 타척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타척보라는 스킬은 3 곱하기 3만큼의 범위에 투명 상태의 적을 감지하고 감지된 적은 5초 동안 투명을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스킬입니다. 뭐 자신과 비슷한 스펙이거나 높은 스펙은 어쩔 수 없겠지만 자신보다 낮은 도적들이 암살을 시도한다면 타척보를 키고 자동을 돌리시면 자신보다 현저하게 낮은 도적에겐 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마나 소비량은 늘어나겠죠. 자동 사냥 시에 설정하신다면 일반 사용만 놓고 하셔도 충분히 자주 씁니다. 자, 다음은 유인입니다. 유인을 올려놓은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어그를 뺏어오기 이거 아닙니다. 뭐 나보다 강한 적 혹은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수동으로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몬스터에 유인을 걸고 싸운다면 무려 20초 동안 들어오는 데미지가 80% 정도 감소합니다. 몬스터가 몬스터한테 걸어놓고 몬스터가 죽어도 20초 동안 유지가 되고, 사람한테 죽었을 땐 한 4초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해요. 이 기력방패는 생각보다 사냥에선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동동주 소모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차라리 물약을 마시느니만도 못한 결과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뭐 피해량에 맞게 좀 조절하시면 되고, 몬스터한테 맞았을 때 피해량이 높다 하시면 굳이 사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혹은 뭐 레이드나 PVP에서 사용하게 되면 기력방패로 소모되는 마력량이 너무 많아서 사용해야 할 스킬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마력이 부족해서 못 쓰는 상황이 나타나더라고요. 뭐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사용해야 할 스킬로 보입니다. 특히나 전사는 마력량이 적기 때문에 버려질 수도 있을 만한 스킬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세팅에서 자신의 방어구 마련이 덜 되고 스펙이 모자라서 뭐 1대 다수의 사냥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 광역기 스킬들을 제외하시면 돼요. 광역 관련 스킬들은 비검술, 진섬격, 타력광풍, 그리고 전술의 측면후면을 제외시켜 주시면 됩니다. 뭐 위 네 가지 스킬을 제외해 주시면 성공몹이 있지 않는 한은 다굴 맞아서 죽는 일은 사라질 겁니다. 현재 혼자서의 자동 사냥은 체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점점 더 힘들어질 겁니다. 혼자서 빠른 사냥이 가능한 구간은 체력 10만 초반? 뭐 그 미만인 시기에 건곤 한 방당 물약 한 개꼴로 사용한다고 한다면 빠른 사냥이 되겠지만, 현재 저처럼 체력이 20만 이상 되시는 분들은 뭐 건곤 한 방에 체력 막 3만 이상 빠져버리기 때문에 물약으로 건곤 한 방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론상 최소 4개가 필요하게 되겠죠. 어느 정도까지는 체력 시약 향상 이 옵션을 바탕으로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약값이 모자라시다면 무조건 도사랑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재료를 도사가 좀 더 가져가고 뭐 전리품을 도사가 더 가져간다고 해도 혼자 하는 것보단 사냥이 조금 느려질지언정 이 체력 물약을 단 한 개도 소비하지 않기 때문에 금전적인 걱정은 충분히 덜어질 수 있습니다. 어차피 혼자서 사냥하는 제약이 걸려있고 사람들과 함께하면 성장 속도가 느려지고 그런 페널티를 안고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옛날처럼 마음에 맞는 도사들을 만난다면 친구창에 박제시켜두세요. 자, 우선 기본적인 스킬들의 설명은 끝이 났습니다. 효율은 도사 1대1 사냥보다 진짜 조금 더 좋지만 뭐 손맛을 조금 보시거나 과거의 향수를 느끼실 분들은 자동을 끄시고 주로 사용해야 할 때를 스킬들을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사냥해 보시면 뭐 나름 또 재밌습니다. 스킬 세팅은 하나도 바뀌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스킬 세트은 오토 기능은 끄고 이동키와 건곤 내나이, 동기어진, 동기어진 첨, 그리고 빠른 이동을 위해 영푼 진격, 두세 마리 이상 모여있다면 한방에 처리를 하기 위해서 타력광풍, 이 정도만 사용하시면 상당히 괜찮은 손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동기어진 첨 같은 경우는 가끔 가다가 뭐 보유한 체력이 부족하다 하면 스킬이 안 나가는데 평타 동기, 평타 동기, 뭐 요런 느낌으로 동기어진 첨을 사용하시면 제가 앞서 말해드렸던 체력이 부족해서 스킬이 안 나가는 상황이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가끔 뜨기도 해요. 단, 동기어진 첨을 사용한 다음에 보유한 체력이 부족해서 한 방에 안 났을 때 의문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체력 물약 설정을 15% 이하로 설정해서 동기어진 첨을 사용했을 때 물약을 먹게 하면 의문사를 조금이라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동기어진 첨을 이용한 손사냥을 같이 하시는 도사분들은 모든 걸 손으로 해결해도 되지만 여기에 위치한 따라가기만 하고 오토는 끄고 따라다니면서 생명의 기원, 공력 증강 정도만 수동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냥하는 모습은 추가 설명 없이 영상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팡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 근데 체력이 이거 풀채 줘봐봐. 됐다. 이게 한번 걸리는 구간이 있네. 그냥 채가 낮았을 때 사용이 될 때가 있고 그냥 채 낮으면 안 써질 때가 있네. 요렇게. 봉기형 어서오세요. 아 뭐야, 왜 안 날라가졌어. 씨. 오, 재밌는데 근데? 그래서 이거 손맛이 좀 있다? 나갈 때가 있고 안 나갈 때가 있어.
야, 재밌는데 형들? 뭐야, 벌써 12시야? 오늘 누구냐 우리 파티? 오늘 파티 누구예요 형들? 아직 안 찾았어? 힐이 모자랐나? 생명이 몇 중첩이지? 수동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오, 좋아.